인천도시철도 2호선이 내년 3월부터 일부 구간에서 승무원 없는 무인열차 운행을 시작합니다. 인천교통공사는 내년 2월까지 인천 2호선 아시아드 경기장역부터 남동구청역 17개 지하 구간에 대한 무인열차 운행 시스템 보완을 추진한다고 밝혔습니다. 2016년 7월 개통한 인천 2호선은 당초 27개 역 전체 구간에서 승무원이 없는 무인열차 운행을 목표로 설계됐지만, 전동차 멈춤 사고 등이 빈발해 현재까지 안전요원을 탑승시키고 있습니다. 2019년 1월부터 지난해 9월까지 인천 2호선에서 발생한 열차 멈춤 사고 50건 가운데 이번에 무인열차 운행을 준비하는 아시아드 경기장역부터 남동구청역 구간에서는 2019년 3건, 2020년 2건이 발생했습니다. 인천교통공사는 무인열차 운행을 위해 전동차 출입문 무단 개방 감시장치, 출입문 정상작동 감시카메라, 선로 출입문 안전장치 확충 등을 추진하며 이 구간역마다 기관사 면허 소지자를 상시 배치해 비상출동 체계를 갖출 예정입니다.